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와 있는 곳은 경남 밀양시 무안면입니다. 지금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물건은요, 임야입니다. 지적도상 맹지고요. 현재 임도도 나와 있지 않는 그런 상태입니다. 단지 조건이 좋은 것은 맹지라도 공시지가 이하의 가격으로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. 그러면 이 땅에 대한, 이 임야에 대한 간략한 내용을 먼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임야는 지목이 임야입니다. 그리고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에 해당되는 임야입니다. 면적은 약 9,600평 정도 되고요. 지금 앞에 정면에 보시면 저 앞쪽으로 지금 나와 있는 임야가 지금 오늘 매매하려고 합니다. 정면으로 보시는 저 임야인데요. 경사도는 조금 있어 보이는 그런 임야입니다. 그런데 이곳은 현재 공시지가가 약 한 3,600 정도 나오는 걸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오늘 매매가는 공시지가 이하로 매매하는 그런 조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건은 아주 상당히 좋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꼭 임야가 필요하신 분, 그냥 임업 후계자용으로 임야가 맹지라도 필요하신 분은 이 임야를 꼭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동네의 뒷자락에 있는 임야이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임야입니다.
다른 조건들은 뭐 이렇게 다 좋은 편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, 그리고 약 9,600평 정도 되고, 그렇기 때문에 임업 후계자용으로는 조금 가능한 그런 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임야를 꼭 한번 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전화를 주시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 임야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지적도상 맹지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도 잘 인지하시고 전화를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이 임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, 이 임야는 경남 밀양시 무안면에 있는 임야이고요. 토지는 지금 임야의 방향은 남향으로 앉아 있는 형태이고, 그리고 지목상으로는 임야입니다. 그리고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고요. 그리고 면적은 약 9,600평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이 임야의 가격은 현재 약 3,500만원 정도 가능하지 싶습니다. 그리고 이 3,500만원이라도 가격 조절이 조금 사실은 될 것 같기도 하거든요. 그거는 제가 장담할 수 없는 부분이고, 꼭 임야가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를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다 궁금한 점이 계시면 또 전화를 주시고요. 그리고 저는 평일도 마찬가지지만 주말에도 사무실 문을 열어놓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주말에도 전화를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